뭐지?
친구인데.
누구세요?
네? 나, 어, 나, 나 도영이야, 강주 친구.
배고팠는데 잘 됐다. 밥 사달라고 해야지.
어, 마, 마마, 나 그, 가- 강주 친구 도영인데, 그, 알, 알지?
어, 네, 도영 오빠. 무슨 일이세요?
다른 게 아니라, 혹시 강주 안에 집이, 집에 있니?
출근해서 지금 집에 없긴 한데 일단 들어오실래요?
어, 그럴까? 어, 그래. 어, 들어갈게. 잠깐만.
어? 이거 내가 좋아하는 과자인데? 어떻게 알고 사왔어요?
아, 아, 너가 저번에 좋아한다고 했었던 것 같아가지고 하나 사왔지.
와, 도영 오빠가 우리 오빠보다 진짜 백 배 낫다. 최고, 진짜 고마워요.
어, 밥 먹었어?
그래, 그거지. 아니요, 아직. 오빠는요?
어, 나도.
그럼 저랑 같이 밥 드실래요?
어, 어, 야, 좋지. 너 뭐 먹고 싶어? 내가 다 사줄게.
잠시만요. 음...
마마, 너 진짜 이쁘다. 무슨 꽃 같아.
뭐야, 이 구닥다리 멘트는. <laughs> 감사해요. 근데 오빤 원래 그렇게 다정하세요?
어, 어, 아니, 나 원래 하나도 안 다정해. 나 너한테만 특별히 다정한 거야.
아휴, 오글거려. 아, <laughs> 그러시구나.
뭐야, 나한테 관심 있는 거 같은데? 신은 없는 거 같아.
갑자기?
내 앞에 여신이 있거든. 어, 어, 저기요! 저기요! 그 일일이 좀 불러주시겠어요? 당신이 내 마음을 훔... 어, 마, 마, 마마, 그 콜라 말고 물 마셔.
왜 또 이번엔 뭔데? <laughs> 왜요?
아, 원래 꽃은 콜라가 아니라 물을 마시는 거거든. <laughs> 잠깐, 잠깐만. 내가 물 갖다 줄게.
어, 오빠 아니요. 저, 저 이제 씻어야 되거든요.
아, 아, 씨, 씨, 아, 그래? 그러면은, 어, 어, 그럼 나 집에 가야겠다, 그치? 어, 갈게. 안녕? 미안하다, 강주야! <laughs>
아, 드디어 갔네.
Don't wanna let you go, baby. 빗속에 너와 It's so raining. 갇혀 있어 널 닮은 사람 아무리 찾아도 Think about you, yeah, only you. 너만 보여. 널 한번 붙잡아봐 one more last time. 바람이 불어와 모두 버리기에 아까운 추억들 기억해봐.